자, 집합 A가 여덟 개의 자연수를 갖고 있는 집합 A가 있는데 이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집합 B를 선택할 때 집합 B의 원소 중에서 두 개 이상의 연속된 자연수가 있을 확률. 자, 이것도 연속된 자연수가 있어야 되는데 두 개 이상이야. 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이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, 자, 두 개 이상이 연속되니까 우리는 일에서 누굴 빼는 거야? 어, 여기서도 연속되지 않는 경우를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, 이건 이렇게 쓰면 되겠고, 분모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얘는 일 마이너스 여덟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 거고, 그치? 자, 그러면 이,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? 어, 연속된 세 개의 수가 없어. 그치? 연속된 세 개의 수가 없는데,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를 얘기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여덟 개니까 셋, 넷, 다섯 개를 하고, 그러면 내가 여기 사이사이에다 집어 넣을 수 있다라는 거야, 지금. 여기 사이사이에다가. 맞지? 어, 그래서 우리가 세 개를 뽑았을 때 어떤 세, 선, 선, 어, 우리가 선택한 세 개의 수가 이웃하지 않아. 어떤 거냐면, 내가 여기서 세 개를 어떤 걸 세, 뺐어. 만약에 이렇게 뺐어, 예를 들어서. 그럼 나머지 다섯 개를 놓고, 그치? 나머지 다섯 개를 놓고 여기 사이사이에 끼면 연속되지 않을 거 아니야. 이해되죠? 괜찮죠? 그러니까 내가 이 몇 개 있어? V표가. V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여기다 숫자를 집어 넣자는 거야, 지금. 이웃하지 않으려면은. 그치? 어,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지. 그러면 이게 얼마야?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어, 삼, 이, 일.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이게 이십까지네. 그래서 요 값이 얼마나 된다고? 스무 가지가 된다.
근데 끼워 넣.
음. 그러면 여기가 일이 될 거고, 여기가 팔십삼이 얼마야? 팔, 칠, 육, 팔, 칠, 오십육이네. 여기가 오십육. 이를 약분하면 십이 될 거고, 이를 약분하면 이, 사, 이, 팔에 십육. 다시 이로 하면 오가 될 거고, 이러면 십사, 십사분의 오니까 어, 십사분의 십사, 십사분의 구가 되겠네.